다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젤리 엔터. 우와, 성공. 자, 이렇게 젤리라고 하고 여기 나왔죠? 까먹는 젤리, 트롤리 젤리, 하리보 젤리, 웰치스 젤리, 긴 젤리, 망고 젤리 등등등등 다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렇게 가지고 오는 거예요.
윤자동.
자, 연관 키워드를 가지고 오는 걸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한 분께서 질문을 주셨어요. 왜 이렇게 상품을 가져오느냐라고 했는데, 사실 일반적인 네이버 쇼핑을 그냥 사용하는 사용자만의 관점으로 보면은 연관 검색어도 뭐 상품도 별로 그렇게 크게 중요하진 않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요걸 잡았던 이유는 제가 예전에 여러 가지 프로그램도 만들고 했을 때 어, 스마트 스토어 판매자라던가 쇼핑 광고 이런 것들을 하는 마케터라던가 이런 것들을 했던 분들은 이렇게 상단에 쇼핑 연관 검색어를 찾아야 되는 일들, 그리고 내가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을 한다면은 젤리라고 검색을 했을 때 내 젤리가 몇 위에 있는지 체크를 하고 경쟁사가 어디에 있는지 체크를 하는 이런 목적으로 많이 활용을 하시고 저한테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예시를 이 네이버 쇼핑에서 상품 정보를 가지고 오는 걸로 잡은 건데, 이것을 어 그러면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판매자만 사용할 수 있는 거냐라고 하면 그거는 아니고, 이걸 예시로 저희가 수업을 할 거지만 이 구조를 잘 알면은 뭐 네이버 블로그에서 검색했을 때 순위를 가져온다던가 뉴스를 검색해서 순위를 가지고 오거나 뉴스 기사를 가지고 오거나 뭐 아니면 우리 회사에서 사용하는 회사 홈페이지 안에서의 어떤 정보를 가지고 오거나, 그래서 온라인에서 가지고 오는 많은 정보를 뭔가 크롤링하거나 가지고 오는 데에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양한 예시를 소개를 해드리다 보니까 오늘은 이것을 주제로 삼았고요. 뭐 나는 이 스마트 스토어에서 상품을 가져올 일이 없는데? 라고 하셔도 이것을 한번 여러분들이 경험을 해보시면은 어, 응용을 해서 다른 곳에 활용을 할 수 있으니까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유알엘을 한번 가지고 오는 과정을 살짝 보여드릴 건데요. 연관 키워드를 추출하는 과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쇼핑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쇼핑으로 갈 때는 네이버 닷컴에서 상단에 스토어가 있습니다. 스토어로 들어갈게요. 그러면은 스토어에서 젤리라고 제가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젤리라는 상품을 검색을 하면 이렇게 나오는데, 참고로 요 구조가 네이버 쇼핑이 아니라 네이버 스토어인데, 얘가 뭐 최근 뭐 아주 오래전은 아니지만 한 한 달, 두 달 됐나요? 모르겠네요. 최근에 구조가 새로 바뀌어가지고 여기에서는 여러 개가 다 섞여 있어가지고 별로 조, 좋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상단에 가격 비교해서 더 보기가 버튼이 있습니다. 요걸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은 똑같은데 좀 예전 유아이로 구조가 바뀌어요. 그럼 여기에 상단에 이 쇼핑 연관 검색어와 하단에는 많은 상품 정보들이 이렇게 쭉 나타납니다. 자, 이것을 커서에서 어떻게 가지고 오는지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어, 저희가 인터넷에 있는 정보를 가지고 오는 방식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한 가지 방식은 뭐가 있냐면은 바로 저희가 몇 번 설명했던 셀레니움이라는 방식이죠. 셀레니움 방식은 그 브라우저, 브라우저를 실행해서 조작한다. 요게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방식은 뭔가 에이치티티피 통신이라는 방식이 될 것 같은데요. 파이썬을 기준으로 한다면은 리퀘스트라고 이름을 붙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뭐 윈도우나 브이비에이에서는 뭐 WinHTTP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 저희가 파이썬만 다룰 거니까 이런 HTTP 통신은 브라우저 없이 뭐 데이터를 주고 받는다라고 설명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셀레니움의 장점이 뭐냐면은 뭔가 쉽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단점은 느리다. 그리고 쉽고 뭐 로그인 같은 입력, 클릭 모두 어 쉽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단점은 뭐 느리다라는 게 가장 큰 단점일 것 같고 이 밑에 있는 에이치티티피라는 것의 장점은 빠르다가 장점인데 단점은 어렵다. 그리고 로그인해야 볼 수 있는 사이트는 어, 더 어렵다. <laughs> 뭐, 뭐 이런 식으로 뭔가 구분을 좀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그동안 셀레니움도 라이브에서 다룬 적이 있고 이 리퀘스트라고 하는 것도 다룬 적이 있는데 오늘 하는 방식은 셀레니움이 아니라 바로 이 리퀘스트라는 것을 이용해서 진행을 해볼 예정이에요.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어떻게 진행을 하느냐? 일단 아무 생각 없이 진행을 해볼게요. 그러면 위에 유알엘이 있잖아요. 여기에 유알엘을 클릭해서 복사를 합니다. 그리고 커서로 넘어가 볼게요. 자, 커서로 넘어가서 파이썬 파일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연관 검색어 점 py 뭐 이렇게 연관 검색어 가져오기 자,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파일명을 만들었는데 사실 파일명에 띄어쓰기 같은 게 없는 게 좋아요. 그래서 붙여넣거나 구분을 할 때는 언더바 같은 것들을 하면은 좋습니다. 자, 그 방금 유알엘을 가져왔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에이아이를 사용하지 않고 어, 제 방식으로 한번 해볼까요? 제 방식으로 해볼게요. 제 방식으로 하면은 그냥 이렇게 해볼게요. 저는 코딩을 조금 할 줄 아니까 그냥 일단 보여드릴게요. 리퀘스트라는 거 쓸 거다. 자, 유알엘은 방금 복사한 걸 쓸 거야. 자, 그리고 이거를 바로 요청을 할 거예요. 리퀘스트 그리고 get 방식의 유알엘로 하고 이것을 print response text. 벌써 끝났어요. 네 줄짜리 코딩이 끝났습니다. 이거를 실행을 할 거예요. 자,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짠! 실행을 하면 바로 이렇게 아래에 표시가 되는데요. 이게 뭐냐면은 갑자기 네이버가 쇼핑 서비스 접속이 일시적으로 제한되었습니다. 네이버는 어쩌고 저쩌고 비정상적인 접근.
어, 여기에서 그 이유는 상품 구매 탐색과 무관한 외부 이벤트를 통한 접속, 이건 아닐 것 같고, 짧은 시간 내에 뭐 너무 많은 요청이 이루어진, 이것도 아니죠. 왜냐면 지금 전 처음 했으니까. 브이피엔을 사용하여, 이것도 아니에요. 특정 확장 프로그램, 약간 이런 거, 뭔가 저희가 일반적인 접근이 아니라 비정상적인 접근이라고 이해를 한 거죠. 이렇게 지금 사이트가 차단이 된 거예요. 왜 차단이 되었을까를 한번 이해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브라우저에서도 똑같이 유알엘을 썼고 커서에서도 똑같이 유알엘을 썼어요. 그런데 왜 여기서는 차단이 되느냐라고 했을 때, 자, 브라우저에서는 유알엘만 저희가 전달을 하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때 에프십이 눌러서 개발자 도구를 열어보면은 네트워크 탭에 들어가서 네트워크 탭에서 지금 다시 한번 새로 고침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수많은 네트워크들이 이렇게 작동을 하는데요. 이때 제일 위에 있는 요 유알엘에 해당하는 요청은 제일 위에 나옵니다. 그래서 제일 위에 이 네트워크 하나를 클릭을 짠 하면 이 오른쪽에 이 네트워크의 header와 뭐 payload 여러 가지 정보들이 이렇게 나오는데, 바로 이 headers라고 하는 곳을 잘 보면은 어 우리가 이 유알엘을 전송하는 유알엘이 여기에 있는데 이것만 전송을 하는 게 아니라 method라는 전송 방식, get 방식, 그리고 아래에 response headers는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것은 내가 요청했을 때 응답받은 정보라서 요거는 닫아도 되고, 바로 이 request headers라고 하는 것이 유알엘과 함께 URL, method, 그리고 headers라는 정보들을 다 같이 묶어서 전달을 하게 돼요. 그런데 커서에서는 제가 유알엘만 띡 전달을 했기 때문에 어 네이버 서버에서는 뭐야, 이거는 어, 유알엘만 들어오고 이런 header가 전혀 들어온 게 없잖아. 이거는 일반적인 브라우저에서 접속한 것이 아니구나. 너는 프로그램이지? 너는 봇이야. 라고 하면서 이렇게 차단을 해버리는 거죠. 근데 이제 이 개념을 모르면은 어, 어디서 이렇게 URL 가지고 뭐 request get 하면 가지고 올 수 있다던데 왜 안 되죠? 네이버가 뭐 막혔나요? 더 이상 파이썬으로는 크롤링을 할 수 없나요? 라고 질문을 하신단 말이죠. 하지만 이 유알엘과 header와 그리고 method와 이런 정보들에 대한 개념이 없다 보니까 그냥 유알엘만 전달을 하면 되겠거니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이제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어 저의 방식을 일단 보여드리자면은 이 headers를 쭉 보고 어떤 것들이 이 header 중에서 모든 게 다 필요하지는 않아요. 몇 개만 있어도 되거든요. 일단 제 방식을 보여드리면은 보통 이 header를 구분하는 방식이 프로그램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방식은 제일 기본적으로 user agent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user agent는 제 브라우저의 정보가 있습니다. 제 브라우저는 윈도우 육십사 비트라는 오에스를 사용을 하고 있고 크롬 브라우저를 쓰고 있고 백삼십육 버전을 쓰고 있다. 이런 정보들이 여기에 담겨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없이 요청을 하게 되면은 어, 프로그램이다라고 오해할 수 있는데 이런 정보를 넣을 수 있다라는 거죠. 이거를 제가 한번 넣어 볼게요. 지금은 사실 코딩 초보자분들은 잘 이해가 안 되실 수 있는데 일단 제가 하는 방식을 먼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참고만 해주세요. 유알엘을 넣고 여기에 headers라는 것을 넣을 건데요. 에이아이가 똑똑하기 때문에 이 커서 에이아이를 사용하면은 이렇게 제가 headers를 입력하기 전에 에이치만 입력해도 이렇게 어, 회색으로 제한을 해줍니다. 코드를. 그럼 저는 탭키만 누르면 짠 되죠. <gasps> 근데 지금 얘가 제가 방금 말한 거 읽었나 봐요. 제가 이렇게 타이핑도 안 했는데 밑에 너 user agent를 여기다가 지금 입력하려고 한 거 아니야? 라고 커서 에이아이가 제안을 해준 거고 저는 여기에서 탭키만 한번 톡 누르면은 자동으로 입력이 끝납니다. 자, 그러면은 user agent라는 headers를 여기다 넣었고 여기 유알엘을 전송할 때 headers를 담아서 할 건데요. 지금 참고로 아까 다시 말씀드렸듯이 코딩 초보자가 보면 지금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야? 나는 이 영, 유튜브 라이브와는 맞지 않아. 나갈래 하실 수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 잠깐은 외계어라고 생각하고 그냥 들어주세요. 잠시 후에는 몰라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headers를 넣었으니까 다시 실행을 해봅니다. 근데 역시나 또 막혔어요. 그래서 어 user agent만 넣으면 안 되네. 그럼 또 뭘 넣어야 될까? 라고 하고 두 번째 보통 넣는 게 이 referer라고 해서 어디에서 왔는지를 체크하는 게 있는데요. referer라고 하고 여기다가 뒤에 있었던 요 값을 긁어서 여기다가 넣습니다. 그리고 한번 요청을 해볼게요. 다시 짠! 어? 역시 막혔네. 그러면은 이제 두 개 가지고 안 되니까 또 하나 더 넣어보는 거예요. 제가 보통 많이 쓰는 게 이 SEC, CA, CH, UA 요런 거. 이거는 이제 제가 경험적으로 이런 걸 넣으면 보통 되더라 라는 경험이 있어서 이런 거를 보통 많이 넣는 편이고요. 자, 이런 식으로 넣어가지고 다시 한번 해볼까? 자, 실행? 어? 안 되네? <laughs> 그러면은 뭔가 좀 더 필요한 거예요. 이러면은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될 때까지 이 header를 하나씩 하나씩 막 다 추가를 해보는 거예요. 자, 이거를 어떻게 추가하냐면은 아까 작은 따옴표는 일부러 여기 큰 따옴표가 안에 있어가지고 작은 따옴표를 넣었고요. 뭐뭐 들어간지 제가 다 까먹었나 봐요.
이렇게 했는데 안 되네. 자, 이렇게 해서 안 되죠? <laughs> 그러면은 자, 이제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거를 다 몰라도 돼요. 필요 없어요. 자, 저도 실패했죠. 자, 어떻게 하냐면은 바로 한 몇, 몇 주 전 라이브 때 한번 보여드린 건데요. 요 네트워크를 오른쪽 클릭해서 카피, 그리고 copy as curl 이라는 것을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지금 방금 제가 여기에서 하나씩 하나씩 복사했던 이런 정보들이 다 자동으로 복사가 돼요. 그래서 여기에 메모장에다가 제가 넣어보면 어떻게 되냐면은 막 이렇게 많은 정보들이 여기에 막 자동으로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어떻게 활용을 하냐면은 요 씨유알엘 컨버터라고 하는 사이트로 들어가서 붙여넣기를 하면은 요 복사한 씨유알엘을 파이썬 코드로 자동으로 바꿔줘요. 여기에는 방금 전에 막 쿠키 그리고 헤더에 있는 모든 헤더 내용들이 알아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를 그냥 카피해서 복사만 하면 됩니다. 그것을 다시 자, 커서로 돌아와서 붙여넣기를 하면은 아까 브라우저에서 복사했던 여기서 복사했던 카피 그리고 copy as curl 요것을 여기에 붙여넣고 복사한 내용을 커서로 와서 복붙 복붙밖에 안 한 거예요. 복사 붙여넣기 복사 붙여넣기. 그랬더니 이렇게 유알엘도 다 들어가고 어 아까 제가 하나씩 하나씩 수기로 넣었던 headers가 여기에 다 들어갔죠. 여기는 다 첫 글자가 소문자로 들어갔네요. 그리고 나서 요걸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짠, 실행하면 아, 아니다. 자, 이거를 이제 왜 <laughs> 제가 안 됐냐면은 가지고 온 다음에 여기 밑에 출력하라는 명령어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커서에서 기존 코드를 지우고 이거 복사한 코드를 붙여놓고 제일 아래에다가 이 코드 한 줄을 추가할 건데요. 어떻게 추가하냐면은 직접 추가하지 않을 거예요. 자, 바로 이 커서 에이아이가 추가를 해줄 겁니다. 엔터만 쳐볼게요. 제가 여기서 엔터 조금 확대를 해볼게요. 잘 보이게. 엔터 딱 치는 순간 바로 커서 에이아이가 어? 너 지금 위에 이렇게 유알엘을 적고 response라고 하는 요청을 받아왔는데 아무것도 출력하는 코드가 없네. 너 혹시 지금 엔터 친 게 이렇게 프린트라고 해서 응답받은 텍스트를 출력하려고 한 거 아니야? 라고 저의 마음을 읽은 거죠. 그래서 저는 탭 누르면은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이것을 실행 버튼만 누르면 돼요. 자, 그러면 진짜 이제는 갑자기 아까 차단됐었다고 나오는 게 없어지고 이상한 수많은 값들이 아래에 출력이 되는 걸로 볼 수가 있어요. 이러면은 잘 가져왔다는 얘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하냐면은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는 보통 이렇게 하실 거예요. 파일도 없이 컨트롤 I 눌러서 채팅창에 이렇게 할 겁니다. 네이버 쇼핑 연습 점 py 파일을 생성하세요. 그리고 아래 유알엘을 request로 요청한 뒤에 응답받은 텍스트를 터미널에 출력하세요. 라고 해버리면은 커서 에이아이가 열심히 왼쪽에 파일을 짠 하고 생성을 할 거예요. 자, 생성을 했죠? 그리고 나서 코드는 어차피 뭐 봐도 잘 모르니까 그냥 accept 눌러주고 이 코드를 실행을 해보는 거죠. 이거는 제가 코딩을 안 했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바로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제한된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해결을 하냐면은 이 사이트에 다시 제가 들어가서 보여드리면 네트워크 이것도 다 지우고 처음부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개발자 도구를 열고 사이트를 새로 고침을 짠 하면 네트워크가 생기는데 이 첫 번째 네트워크를 우, 우클릭, copy, copy as curl, 그리고 이 사이트로 들어가서 변환해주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아무것도 없다고 가정하고 여기다가 붙여넣기 하면은 코드가 완성이 되고 이것을 copy to clipboard 복사해서 커서로 간 뒤에 붙여넣고 그리고 응답받은 걸 출력하라는 코드가 없으니까 엔터를 치면은 에이아이가 추천을 해주죠. 탭! 끝이에요. 그리고 실행. 그러면 아래 이렇게 수많은 정보가 나온다. 자, 여기까지가 일 차 정보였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까지 가지고 오는 건 알겠어. 근데 뭐 여기에 터미널에 이렇게 막 이상하게 출력이 되는데 이걸 뭐 어떻게 활용을 하라는 거야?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이것을 어, 여기에 제가 방금 설명드렸던 이 내용들은 다 써놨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 키워드를 이제 가지고 오는 방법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키워드를 가지고 오는 방법은 프롬프트로만 있다 보니까 요거를 제가 풀어가지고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파일을 뭔가 좀 분석을 해서 내가 이곳을 잘 활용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에서 요 내용을 그냥 프롬프트만 가지고 커서 에이아이한테 새로운 채팅창을 열고 어, 질문을 해볼게요. 자, 네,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다시 사이트를 열어가지고 쇼핑 연관 검색어를 이렇게 보면은 자, 네트워크를 이렇게 아까 클릭했을 때 조금 전에는 저희가 막 이 유알엘을 이렇게 copy, copy as curl을 했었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response라는 탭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이 response 탭으로 넘어가면 수많은 정보들이 있는데 이때 이 수많은 정보들을 여기서 컨트롤 에프를 누르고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제가 쇼핑 연관에 까먹는 젤리가 여기에 일 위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까먹는 젤리라고 검색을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은 검색 결과가 무려 열 개가 나와요. 그래서 요 어, 전체에 응답받은 데이터에 까먹는 젤리 엔터를 치면은 여기저기 막 열 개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 거부터 보면은 이렇게 까먹는 젤리라고 하면서 정보들이 쇼핑 연관, 바로 여기 쇼핑 연관, 쇼핑 연관 하면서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까먹는 젤리 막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요것을 어디서 조금 더 쉽게 볼 수 있냐면은 저희가 셀레니움을 다룰 때 쓰던 바로 이 Elements 탭입니다. 그리고 Elements 탭에서는 더 쉽게 볼 수 있는 방법이 요 화살표를 클릭하고 까먹는 젤리 쇼핑 연관 요 영역을 체크를 하는 거죠. 까먹는 젤리 하나를 딱 클릭을 해보면은 바로 지금 체크했을 때 여기가 이렇게 하이라이트가 되고 여기에 이렇게 나오는데요. 바로 여기에서 조금씩 조금씩 상단으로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은 어, 엘아이라고 하는 태그가 여기 보이고 이 엘아이가 여러 개 있어요. 그래서 그 하나마다 까먹는 젤리, 트롤리 젤리 막 이런 식으로 있어요. 그리고 그 엘아이들이 여러 개가 있는 것을 하나로 합쳐지는 게 바로 유엘이라고 하는 태그 안에 여러 개의 엘아이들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바로 요것을 저희가 복사를 할 건데 어떻게 복사를 할 거냐면 연관 키워드 요소라고 해서 제가 복사를 한 게 div class라고 해서 related tags라고 되어 있는데 related tags에서 쭉쭉쭉 올라가다 보면은 바로 여기가 나와요. 여기도 상관없고 여기도 상관없고 사실 여기도 상관없어요. 어디든 적당한 쇼핑 연관에 대한 정보가 모두 모여 있는 이 태그를 하나 어, 선택을 오른쪽 클릭하고 copy element를 합니다. Copy element. 그러면은 이 안에 있는 모든 에이치티엠엘이 다 복사가 돼요. 그리고 나서 그 다 복사한 것을 프롬프트로 얘한테 알려줘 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길게. 그게 요 프롬프트고 이것을 커서한테 붙여 넣으면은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제 네이버 쇼핑 가져오기 점 py 파일을 생성하세요라고 하고요. 유알엘을 이렇게 알려주는데 이 URL 뒤에 query라고 하는, 자, 사이트에 보면은 query라고 하는 곳이 젤리, 바로 제가 검색한 젤리란 말이죠. 이거는 그러면은 뭔가 내가 바꾸고 싶어. 그래가지고 얘한테 내가 변경할 수 있게 설정을 해라. 그리고 그 응답받은 에이치티엠엘에서 연관 키워드가 있는 요소는 아래와 같다. 그리고 구조를 분석해서 연관 키워드를 추출해서 출력해라. 그리고 연관 키워드 요소에 클래스가 있는데요. 이 클래스가 자세히 보면은 이런 식으로 자, 확대를 해서 클래스라고 있는 것이 이런 것들은 사실 안 바뀌는 값들이거든요. 근데 이 뒤에 요 값은 약간 랜덤으로 만들어진 것 같이 생겼죠. 그래서 이 값은 어떤 날짜가 바뀔 때마다 혹은 언제마다 주기적으로 한 번씩 저게 랜덤으로 바뀌어 버립니다. 그래서 크롤링을 못하게끔 뭔가 방지하는 장치라고 볼 수도 있어요. 뭐 꼭 크롤링 때문만은 아니긴 하지만 여러 가지 목적으로 이것을 랜덤하게 바꾸게끔 네이버가 설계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두었고요. 이렇게 말하고 그냥 요청을 하면, 이 프롬프트를 가지고 요청을 하면은 됩니다. 자, 어떻게 나오는지 볼게요. 파일을 생성한다고 했고 네이버 쇼핑 가져오기라고 해서 이렇게 가지고 옵니다. 자, 그리고 뭐 막 설치를 갑자기 전 요청하지도 않았는데 제가 스스로 막 설치도 하네요. 다음 패키지들이 필요합니다 라고 해서 아까 리퀘스트, 뭐 beautiful soup이라는 뭐 패키지를 알아서 설치해요. 커서AI가 너무 똑똑해집니다. 자, 우와, 지금 자기가 스스로 실행을 하고 프로그램 검색어를 입력하세요라고 해서 저는 젤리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럼 연관 검색어 안 가져왔어요. 자, 그럼 왜 안 가져왔는지를 한번 볼게요. 자, 다시 젤리 연관 검색어가 안 가져와지죠? 그러면은 연관 검색어를 왜 안 가져왔을까? 제가 먼저 봤을 때에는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뭐가 되어 있는데, 아, 아까 그 유알엘 에이전트 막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아까 제가 네이버 쇼핑 연습에서 있었던 요 정보대로 좀 수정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헤더가 너무 안 들어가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어, 이럴 때는 얘한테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골뱅이를 하나 추가를 하고 파일 여기에다가 네이버 쇼핑 연습 있죠? 이 파일에 headers 정보를 분석해서 네이버 쇼핑 가져오기 코드를 수정해. 헤더가 정보가 안 맞아서 정보를 못 가져오고 있어. 이렇게. 자, 요거를 맞게끔 막 수정을 합니다. 자, 얘가 막 수정을 해줬죠? 갑자기 헤더가 막 이만큼 늘어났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젤리 엔터. 우와, 성공. 자, 이렇게 젤리라고 하고 여기 나왔죠? 까먹는 젤리, 트롤리 젤리, 하리보 젤리, 웰치스 젤리, 긴 젤리, 망고 젤리 등등등등 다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렇게 가지고 오는 거예요.
윤자동.